저희 집 애기들은 아직 자고 있습니다. 귀여워. 얘네들 이름이 하나씩 다 있어요. 제가 한 마리씩 사올 때마다 이름을 지어줬는데 얘 이름은 어딨지? 짠! 콩! 콩이입니다. 두부, 두유, 콩이, 비누입니다. 11시 11분. 저는 아마 10시 50분쯤 일어났을 거예요. 어제 희준이 몰래 산 뽀또랑 역시나 초콜릿, 그리고 마시는 것 중 제일 사랑하는 우유 이렇게 먹고 있었어요. <laughs> 그리고 책상 아래에는 희준이가 제일 사랑하는 브랜드 상자들을 모으더라고요. 희준이네 집 방에는 아마 상자가 여러 개 더 있을 거예요. 그리고 매일 아침마다 재는 체중계인데 희준이를 만나고 한 7kg 정도 찐 것 같아요. 10kg 넘기 전에 얼른 빼야 되는데 이게 한번 위가 늘어나니까 빼기가 정말 힘들더라고요. 이제 옷을 갈아입을 차례인데 무슨 옷을 입어야 될까요? 저는 생각보다 튀는 색들의 옷들이 많아요. 무채색의 옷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짠! 오늘의 데일리 룩입니다. 오늘의 포인트는 비니, 그리고 신발, 그리고 제 데일리 백인데요. 이거는 가로수길에서 구매를 했는데 귀여운 이렇게 배지가 붙어있어요. 배지도 같이 판매하는 건 아니고 제가 이태원 경리단길에서 따로 구매해서 붙인 거랍니다. 지금 시각은 1시 4분. 이제 나가볼까요? 고고싱!
출입문이 열립니다. 여러분, 상수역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날씨가 그렇게 좋지는 않네요. 아침부터 눈이 너무 많이 오고 화요일이라 그런지 사람들이 하나도 없습니다. 우와, 임블리 언니 진짜 팬이었는데 이렇게 큰 성을 지어놨네요. 이곳은 희준이랑 다음에 같이 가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길을 잃었습니다. 여기가 어딜까요? <laughs> 저 좀 찾아주세요. 찾아먹는 모월 식탁에 왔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문이 거대한데? 안녕하세요. 지금 시각 4시 5분. 이렇게 그림이 있습니다. 뭘 먹어야 잘 먹었다고 소문이 날까요?
수고하셨습니다. 식사 맛있게 하세요.
비빔국수랑 보쌈이랑 미역. 목도리입니다. 몬스터 파우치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남자친구 만나러 갑시다. 내가 드리면 돼. 알겠어. 나 들어가도 돼 지금? 나 샀어.
한 입만.
먹을래?
한 입만 먹을게.
응.
욕심쟁이 박희준.
카메라가
너무 건조. 여기는 제가 홍대 오면 자주 오는 아래 카페라는 곳인데요. 여기는 티라미수 전문이어서 계절 티라미수 딸기를 시켰고요. 그리고 생딸기 우유랑 아이스 아메리카노는 희준이 겁니다. 먹을까요?
음.
짠! 제가 희준이를 기다리면서 산 제품들이 있습니다. 이거를 같이 <laughs> 뜯어보도록 해요. 귀여운 엽서를 샀습니다. 너무 귀엽죠?
그거다. 디즈니랜드.
너무 귀여운 거야.
Under the sea.
Under the sea. 이건 뭔가 희준이랑 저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Under the sea. 슈나우저랑 코카스파니엘.
그다음 이거.
뭐야?
귀여운 배지 두 개를 샀는데 제 별명이 짤랑이에요. 희준이는 세균. 말썽꾸러기 세균.
잘 맞나요?
저랑 닮았다 그래서 짤랑, 제 별명이 짤랑이거든요. 그 다음 짠! 지금 사용하고 있는 파우치가 너무 오래돼서 희준이가 사줬어요.
사실대로 말해도 내가 안 샀어. 돈이 없어가지고.
<laughs> 제가 샀어요. 처음에 이거 너무 귀여웠는데 파란색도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둘 다 사버렸어요. 이거는 다이소에서 2,000원밖에 안 해요. 그래서 진짜 싸게 두 개 4,000원으로. 이것도 오래오래 사용할 것 같아요. 짠! 이게 뭐게요? 짠! 너무 귀엽죠? 컵이에요. <laughs> 제가 이 컵을 왜 샀냐면 제가 어제 와인을 샀는데 와인잔이 집에 없어요. 근데 이게 와인잔은 따로 아닌데 와인 부어서 마셔도 이쁠 것 같아서, 그리고 벌써 이런 컵이나 접시에 관심이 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샀습니다. 너무 귀엽죠? 그 다음 이거.
이거는 제가 평소에 티를 많이 마시는데 티 우리는 거예요. 이 배가 뜯어져요. 이렇게. 그럼 여기 안에다가 티를 조금 넣고 다시 덮은 다음에 컵에다가 이렇게 얹혀주면 돼요. 그럼 얘가 이렇게 하면은 얘가 배에서 티가 우러나와가지고 티를 마실 수 있는 거예요.
너무 귀여워, 뭐야? 진짜 귀엽다.
진짜 너무 귀엽죠? 나 이거 너무 잘 산 것 같아. 귀여워요.
동물 이름이 뭔 줄 알아, 얘?
예? 고라파덕.
그건 포켓몬.
<laughs>
오리너구리.
오리너구리.
안녕.
얘도 귀여워. 얘도 봐줘. 아, <laughs> 넣는 거 아니야. <laughs> 그리고 이건 사은품으로 받았어요. 상상마당에서 이거 다 산 건데 사은품으로 노트를 주시더라고요.
아, 진짜? 사은품? 공짜?
응.
공짜 좋지.
끝! 오늘 제가 산 것들입니다. 오늘 쇼핑도 마음에 들어요. 희준. 강아지인데? 일로 와봐.
짠! 짠! 빠르게 내려줘야 돼. 신호 걸렸어. 재밌니?
응.